오늘은 전문적인 지식으로 유명한 건 아니지만 와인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아, 보셨을 법한, 보셨을 듯한, 보시, 보, 뭐, 뭐라 해야 이게, 이게 어렵다니까 와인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들어봤을 법한.
오늘은 어, 와인 애호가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황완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완입니다.
네.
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하죠.
예.
네. 음, 좋아하는 샴페인 오늘 가져오셨다고 하시던데, 어, 샴페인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아니, 뭐 제가 오늘 가져온 샴페인은 찰스하이직 가져왔는데요. 그러니까 처음에 와인을 시작하고 샴페인을 접하게 됐을 때 샴페인이라고 하는 거는 뭐 남자들이 소위 얘기하는 작업주, 뭐 클럽이나 우리가 가장 많이 어, 샴페인을 처음에 남자들이 접할 수 있는 공간이 클럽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클럽에 가면 샴페인으로 분위기를 잡고 음, 소위 얘기하는 조금 작업용으로 샴페인을 많이 사용을 아니면 마시는 것 같은데, 어, 저도 처음에 그 샴페인을 접했을 때 꼭 샴페인뿐만 아니라 스파클링 와인을 접했을 때 이 샴페인에 대한 이런 매력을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럼 작업주로 처음에 시작하셨던?
뭐 거의 뭐 그렇다고 봐도 무방하죠. 아무래도 처음에는
그럼 그때 그럼 작업주로 그 사용하셨던 샴페인은 어떤 종류가?
아, 많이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모스카토로 시작을 하죠.
모스카토.
에이, 다 그렇게 하는 거죠. 모스카토가 가격도 그렇고 처음에 이 샴페인 이 맛을 모를 때, 그러니까 와인을 모를 때는 처음에는 이 드라이한 맛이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고 좀 힘들거든요. 근데 어, 모스카토 같은 경우에는 좀 달달하면서 이게 뭔가 좀 분위기 잡는 느낌도 나고 거품도 좀 있고 하니까.
갑자기 처음에 모스카토 다스티 빌라땡 마셨던 기억이 나네요.
네.
저 정말 그게 너무 달고 맛있어가지고.
음, 우리, 네, 우리 다 그 한 번씩 다 사봤잖아요. 다 한 번씩.
그쵸.
네, 마셔보고 네, 다 그런 거.
예, 예, 뭐 원샷.
네.
그래서 그렇게 하, 하다가 그 뒤에 이제 저도 와인을 입문한 지는 원래 술을 좀 못 마시기도 했었고 와인을 입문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그렇게 모스카토 마시고 그다음에 스푸만테, 까바 이렇게 스파클링 와인들을 접하고 어, 아 샴페인이라는 거가 이렇게 스파클링 와인이 이렇게 나라별로도 구분이 되고 또 프랑스에서도 쌍빠뉴 지역에서만 만든 거를 샴페인, 어, 좀, 좀 공부 좀 하고 왔습니다.
많이 하시네요.
이, 이게 다 좀, 이게 다 먹히니까 이런 거 다 해주면.
네. 네, 네, 네. 그럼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샴페인들을 많이 접해 봤었어요. 그러니까 뭐 모에샹동부터 뭐 베브끌리꼬, 뭐 그 위에 돔페리뇽, 그 위에 정말 더 좋은 뭐 크루, 뭐 이니, 뭐 작셀로스 뭐 이런 거 다 마셔봤는데 그 중에 제가 오늘 이 찰스하이직을 가져온 이유는 얘는 고가 샴페인과 저가 샴페인의 딱 중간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느 모임에 가져가도 찰스하이직은 인정을 좀 받는 편이고, 그러니까 그리고 일단 대중적으로 좀 그래도 와인을 마시고 샴페인을 좀 마신다는 분들한테는 어, name value도 좀 있고, 그리고 예, 그리고 뭐 한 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 선에서는 조금 대적할 수, 그러니까 넘빈 샴페인에서는 좀 대적할 수 없는 정도의 맛이 있는 것 같아서.
맛있죠? 음, 음.
그리고 병도 되게 예뻐요.
병, 병도 이쁜 것 같아요.
예.
네.
내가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병도 예뻐요.
있어 보여.
음, 뭔가 좀 괜찮아 좀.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찰스하이직을 오늘 가져왔고요. 제가 잠깐 공부해본 바로는, 아, 뭐 한번 그렇게 해야 좀 돼요.
근데 공부도 하셨어요? 어. <laughs>
먹혀. 한 사십 퍼센트 reserve 와인을 놔뒀다가 이제 섞어가지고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는 다른 이 넘빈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사십 퍼센트나 넣지는 않는데 얘는 사십 퍼센트 어, reserve 와인을 넣고 그리고 어, 블렌딩 해가지고 출시가 돼가지고 어, 일단 맛이 보장이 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맛이 좀 보장이 되고,
그러면 누구한테 정말 작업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거 쓰실 건가요?
음, 얘도 써야 되고요. 써야 될 게 많이 있죠.
사이드가 많이 있어요? 얘도 어쨌든 후보 중에 하나네요.
왜냐면 어, 굉장히 강력한, 제가 이제
음, 음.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나요? 전 좋아합니다만.
음, 와인을 만약에 샴페인을, 그러니까 와인을 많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약간의 단맛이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약간은. 이게 뭐냐면 녹턴 같은 거, sec 와인, demi-sec, sec 와인.
음, 음.
그러니까 샴페인의 이제 그, 어, 단맛 정도를 나타낼 때 이제 brut, 뭐 이렇게 extra brut, 그다음에 sec, demi-sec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brut은 이제 아무 단맛이 없는 드라이한 와인을 그렇게 표현을 하고, 이제 밑에
아니, 앞에 엑스트라 붙으면은 더, 더 안 단 거 아니에요?
그쵸.
음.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시면 brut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단 거. 근데 나중에 밑에 보시면 여기에 demi-sec, sec 이렇게 써 있는 와인들이 있는데, 샴페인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달고 더 달고의 느낌이에요. 근데 이 달달하는 게 아까 말씀 이게 얘기했던 모스카토 같이 그렇게 너무 단 이런 게 아니라 약간의 감칠맛을 준다 그럴까?
음, 음,
그래서 처음에 드라이한 와인을 우리가 보통은 드라이한 샴페인이나 이런 걸 더 많이 좋아하지만 그래도 그 sec demi-sec 와인들 샴페인이 처음에 마셨을 때 그런 약간 거부감이 좀 덜한다 그래야 될까?
음.
어, 저도 많지는 않지만 한, 한 몇 병 정도는 demi-sec sec 와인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건 어, 로제 와인이 아무래도
아, 로제 와인을 좋아하시는구나.
예, 아니 저는 좋아하진 않는데 아무래도 여- 예.
아, 근데 그거는 좀 사람마다 되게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아요. 저는 로제 와인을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저도 이제부터 안 좋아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로제 와인 버려야겠.
아니, 저는 로제 와인을 별로 안 좋아하고 블랑드 블랑을 제일 좋아하는 편입니다.
로제 와인이 그러니까 일단 비싸잖아요, 조금 가격이 일반 음, 보틀보다.
음, 음,
근데 로제 와인을 사가지고 제가 맛있다 저도 이렇게 성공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거의 없고 어 얘는 왜 쓸데없이 비싸기만 하지? 그런데 근데 아까 조금 그치 뭔가 분위기를 내기에는 로제 와인의 색이 좀 예쁘고 하니까 그래도 뭐 그 조금 더 가격 써가지고 하는 건 괜찮.
작업주니까. 응, 응. 딸기도 하나 넣고.
아, 아, 그러면 더 좋나?
네, 더 이뻐.
안 해봤네. 좀 한번 해볼게.
예. 오늘 그럼 이거 따나요?
아, 예, 이따가 어, 마무리하고 같이 한잔 하시죠.
어, 오늘뿐만 아니라 저희 다음에 밖에서도 음, 야외에서도 꼭 기회 만들어가지고 같이 한번 마음껏 마셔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초대해 주시면 언제든지 기쁜 마음으로 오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